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사하게 핑크 컬러의 옷으로 주말을 맞이하고 있어요. 아주 기분 좋은 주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맞아요. 2023년 6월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2023년의 전반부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날이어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새롭게 시작할 후반부도 되게 기대가 되고, 전반부도 잘 보내고 많은 것들을 이루고 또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또 많이 성숙하고 성장해서 참 기쁜 시간이었어요. 여러분에게는 2023년에 1월부터 6월까지의 그 전반부의 시간이 어떻게 기억이 되나요? 한번 잠시 숨을 고르면서 오늘은 그 2023년에 내가 보낸 시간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스몰 토크는 여기까지고 <laughs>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저의 의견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제가 이제 글을 쓰는 블로그에 한 분이 글을 남겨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도 저처럼 건축을 하신 분이고, 이제 그분은 한국에서 건축가가 아닌 이제 건축 설계사무소에서 기사로 일하시는 저와 같이 이제 40대 중반에 아이를 둔 그런 엄마이자 일하는 여성이자 비슷한 저와 같은 여러 역할들을 수행하는 분이었었는데, 그분이 저에게 같은 나이임에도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도전하고 이렇게 사는 모습이 참 멋진 것 같다. 자신도 건축가로서 건축 일을 해보다 보니 건축가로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고 알고 싶고 한데 두 아이의 엄마라는 현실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된다. 이런 글을 <clears throat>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와 더불어서 어제 이제 제가 한국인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요즘 젊은 세대 20대 친구들이 젊은 꼰대? <laughs> 이제 한국 친구들이 워낙 어렸을 때부터 이런 사교육이나 부모의 이런 read, 부모의 그 뭐라고 할까, 부모가 원하는 그 방향대로 어렸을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뭐라고 할까, 연예인 준비라든지 하다못해 공부라든지 whatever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20살만 되면 이미 아이들이 나는 이미 늙었어, 나는 이미 늦었어, 남들은 이미 이때 다 이뤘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한국의 지금 문화가 너무너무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모든 게 일찍 시작해서 20살 초반, 이미 중반 후반이 넘어가면 인생 끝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팽배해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이제 제가 영국에 살면서 되게 감사하고 좋게 느끼는 것이 딱 두 가지가 더 많이 있지만 손꼽자면 이 주제에 대해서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곳에서는 나이가 80이 돼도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90 이렇게 되신 분들은 정말 연로하셔서 이제 즐기시긴 하지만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 일이 주는 기쁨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성취감을 느끼고 나의 노동력을 통해서 내가 나를 온전히 책임지고 내 먹거리, 내 집 이런 것들을 온전히 책임지고 있다는 그 느낌을 굉장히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일하는 걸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물론 이제 한국처럼 일 굉장히 많이 하는 30대 오히려 이런 친구들이 빨리 은퇴하고 싶다, 이제 그런 전 세계적인 흐름 있잖아요. 미국에서 시작된 그런 뭐라고 하나요? 빨리 조기 은퇴 이런 것들을 꿈꾸는 이들도 있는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노동의 가치에 대해 굉장히 신성시하고 그다음에 아름답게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는 속도가 느리다는 거예요. 한국은 굉장히 속도가 빠르잖아요. 근데 여기는 거의 자연의 속도와, 물론 제가 사는 곳이 런던이 아니고 런던에서 1시간 떨어진 좀 더 이제 브리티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자연에 가까운 곳이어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속도가 굉장히 그냥 인간으로서 참 쾌적하게 살기 좋다 하는 그런 속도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국의 저에게 메시지를 주신 분, 그리고 지금은 늦었어라고 생각하는 20대 친구들에게 꼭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어요. 요즘 150세 시대인 거 아시죠? 이제 저희 아들 또래만 해도 이제 150까지 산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 또래만, 제 나이만 해도 이미 저희 부모님 세대도 이제 90세 막 이렇게까지 수명이 연장됐잖아요. 저희 때 저만 해도 아마 120살 뭐 이 정도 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직 그러면 저는 절반도 안 온 거예요. <laughs> 그렇죠. 너무나 기회가 많고 더 건강 관리 잘 해서 더 열심히 살고 더 내가 원하는 거, 아직은 내가 40대 중반까지 부모 자식으로서 그리고 부모로서 아내로서 며느리로서 혹은 whatever 어떤 역할이로든 살아왔지만 그거 말고도 내가 온전히 나를 위해서 혹은 내가 가진 재능을 통해 사회에 기여해보고 싶은 것들이 분명히 아직도 많이 많이 남아있을 거란 말이죠. 그거 아직 못 해본 것들 해볼 시간 너무나 충분하고 많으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 내 마음과 그리고 상황이 잘 모든 에너지의 기운이 그쪽으로 흘러갈 수 있게 간절히 노력하고 그리고 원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다면 무엇이든 다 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저는 다 낙관론자, 모든 게 다 행복할 거야 라는 그런 낙관론자는 아니에요. 물론 그 가운데 어려움도 많이 있을 거고 그 가운데 또 느끼는 기쁨과 행복도 있을 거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관점의 차이인데 거기에서 마주치게 될 어려움들 때문에 시작조차 해보지 않는 인생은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너무 아쉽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려움과 두려움이 무서워서 싫어서 불편해서 물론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지금의 현재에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에 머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나는 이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 보다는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해보고 한번 나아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겐 응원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절대 늦은 나이는 없다. 여러분이 90세까지. <laughs> 절대 늦은 나이는 없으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셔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대신 마음 근육 단단하게 어려움도 있을 거고 무엇도 있을 거고 하지만 그래도 나 한번 가볼래 하는 나에 대한 믿음 그리고 메시지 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한 꿈, 재미있는 꿈, 소중한 꿈 계속 이어가시길 응원드릴게요. 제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6월의 마지막 날 인사드려서 저도 참 기뻤어요. 새로운 7월에 또 인사드릴게요. Bye, see you later.